안녕하세요. 해커스 강남점에서 스피킹을 담당하고 있는 리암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칭찬 주고받기입니다. 캐나다와 미국에서 그리고 한국에서의 칭찬 주고받는 것, 이게 문화적 차이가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문화적 차이도 좀 알아볼 거고요. 그리고 적절한 방법으로 칭찬을 주고 그리고 제대로 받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문화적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미국이나 캐나다에서는 한국에 비해서 더 직접적으로 그리고 좀 더 자주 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어떤 것들을 하는지 살펴보면 타고난 신체 부위보다는 뭐 스타일이나 아니면 성과 같은 그런 것에 대해서 칭찬하는 것이 더 일반적입니다. 예를 들어서 우리 한국에서 음, 신체 부위 같은데 어, 칭찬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머리가 너무 작으세요? 얼굴이 작으세요? 아니면 눈이 크세요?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미국, 캐나다 이런 데서는 옷이나 그죠? 스타일 이런 거에 대해서 더 많이 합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흔하게 하는 칭찬들을 알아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, 외모입니다. 우리 외모 칭찬하기 제일 쉽죠. 눈에 제일 잘 띄니까. 그래서 외모 칭찬을 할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타일 아니면 특정 옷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면 돼요. 예를 들어서 I love your outfit. 너 옷 마음에 들어 라는 뜻입니다. 여기서 love라고 하면 사랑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너무 좋다라는 뜻이에요. Outfit 하면 옷이에요. 전반적으로 입고 있는 착장을 말을 합니다. 그래서 I love your outfit 또는 특정한 옷 top 하면 상의라는 뜻이에요. I really like your top. 너의 상의가 너무 마음에 들어. 뭔가 약간 달라고 하는 것 같지만 그런 뜻 아니고요. 그냥 마음에 든다라는 뜻이에요. 자, 다음으로는 업무나 성과에 대해서 칭찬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You did an amazing job. 그러면 너 어, 이거 너무 잘했어 라고 칭찬해 주는 거예요. Amazing 그러면 놀라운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너무 잘했다 라고 할 때 amazing 쓸 수 있어요. 그리고 job은 뭔가 같이 하고 있는 업무라던가 일을 말을 하는 거죠. You did an amazing job 이렇게 해줄 수 있어요. 두 번째로는 You're really good at this. Really의 강조를 좀 해주면 좋겠죠. Really 그러면 너무 진짜라는 뜻이니까 정말 이거 잘한다. Good at this. 여기서 전치사 at 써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 마지막으로는 성격이나 선행에 대해서 칭찬을 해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You're so kind. Kind라고 하면 상냥한, 친절한 이란 뜻이 있죠. 누군가 나한테 선행을 베풀었을 때 아니면 누군가 다른 사람한테 선행을 베풀었을 때도 You're so kind. 너무 친절하세요. 이렇게 칭찬을 해줄 수 있겠죠. 다음으로는 You're so funny. 너 정말 웃기다. 여기서 so 아주, 그리고 funny 그러면 웃긴이죠. 그래서 야, 너 정말 웃기다. You're so funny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많이 혼용을 하시는 게 funny와 fun 이 두 가지를 많이 혼용을 하세요. funny는 웃긴 거죠. 하하하 이렇게 웃긴 거예요. 근데 fun은 재밌는 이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funny와 fun 두 가지 분명하게 구분을 해주세요. 자, 그러면 우리 칭찬하기 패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보통 어떻게 시작하냐면 you are, you look 또는 I love 뒤에다가 칭찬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You are는 너는 이란 뜻이죠. 그리고 you look 하면 너는 어떻게 보인다라는 뜻이니까 외모 같은 것들 칭찬할 때 쓸 수 있겠고요. 그리고 I love 하면 스타일 칭찬할 때도 내가 너의 것이 마음에 든다. 그래서 이렇게 써주실 수 있습니다. You are, you look, I love 한 다음에 your 무엇 뒤에 칭찬이 들어가 주시면 돼요. 마지막으로 칭찬 받기 패턴 알려드릴게요. 칭찬 주기도 잘 줘야 되지만 받을 때도 상대가 민망하지 않도록 잘 받아주셔야 돼요. 너무 지나친 겸손은 피해 주셔야 됩니다. 한국 같은 곳에서는 겸손, 미덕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죠. 물론 미국이나 캐나다에서도 겸손한 사람 좋아해요. 하지만 겸손한 정도가 차이가 좀 있어요. 조금만 겸손하면 됩니다. Thank you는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? 감사합니다, 고마워요 라는 뜻이에요. 여기서 변형들을 해줄 수 있겠죠. 좀 더 가볍게 고맙다라고 하고 싶으면 그냥 thanks 라고 해줄 수 있고요. 아니면 조금 더 많이 고마울 때 thank you so much, 너무 고마워요 이렇게 해줄 수도 있고요. 또 많이 쓰는 거 I appreciate it 이라고 하면 그것도 마찬가지로 고맙다라는 뜻이에요. appreciate라고 하면 어떤 진가를 알다, 가치를 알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당신의 그 칭찬의 가치를 알겠다, 고맙다라는 뜻이에요. 근데 여기서 C, appreciate에서 C가 들어가지만 에스에이치처럼 발음이 난다는 점 주의를 해주세요. appreciate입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칭찬 주기와 칭찬 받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유용한 표현들을 더 많이 알고 싶으시다면 강남점 해커스 스피킹 캠프에서 리암을 찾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